승부 있는 선수, 컨디션 좋은 선수 확실하게 챙겨드리겠습니다.
고배당 킬러로서의 면모 확실히 보여드리겠습니다.
챙겨드리겠습니다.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지금부터는 특선급 경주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특선급 경주는 어, 십삼 경주 배당 가능성이 있는 경주가 되겠고요. 십사 경주가 어, 오늘의 관심 경주 하이라이트 경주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어, 먼저 특선급 십이 경주는 권승철 기자님께서 간략하게 분석을 해주시겠습니다.
예, 광명 특선급 십이 경주입니다. 대타 출전하고 있는 이 번 김형완, 득점은 일 번 이승철이 앞서 나가고 있습니다만 아무래도 뭐 낙차에 대한 부담감을 안고 있기 때문에 연이틀 컨디션 봐서는 다소 좀 불안감이 있다는 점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네네.
여기에 삼 번 박지영 전일 운이 많이 따랐었고 오 번 김민준 선행 승부 펼쳐 나갈 수 있는 상황이라는 점에서 상, 상당히 좀 복잡하게 흘러갈 가능성이 상당히 높을 것 같습니다. 선행 대결, 맞게 대결 펼쳐 나갈 수 있는 삼 번하고 오 번 중 누가 경제 주도권을 잡아 나갈 것이며 일 번과 이 번 중 누가 이들을 활용해 나갈 것이냐에 따라서 얼마든지 착순이 좀 갈라질 수 있는 편성이라는 점에서 어, 공격적인 승부 충분히 가능하다는 점 말씀드리고 싶은데 연이틀 컨디션 봐서는 득점 앞서 나가고 있는 이승철보다는 협공 세력이 많은 김형완이 좀 더 집중력 발휘 나가는 데 있어서 유리하다는 점 말씀드리고 싶은데 변수 가능성 많습니다. 설 기자님의 전화 십이 경주만큼 좀 공격적인 승부로 현장에서 한번 노려보겠다는 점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네, 십이 경주만큼은 공격적인 승부까지도 한번, 음, 폭넓게 한번 가져가 보자 이렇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어, 광명 특선급 십삼 경주 이번 경주가 오늘 우스급, 어, 특선급 경주 중에서는 또 가장 까다로운 경주 중에 한 경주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는데, 사 번 유태복과 김민철의 선두 다툼 속에 이번 도전 사례 세력들의 면면이 만만치 않은 경, 경주가 되겠습니다. 어, 나기자님, 이번 경주도 배당 가능성이 상당히 높아 보이는데 이변 가능성 어떻게 보십니까?
네, 저는 앞선에서 힘을 쓸 수 있는 삼 번 박진영 선수 요지 복병을 한번 노려보고 싶습니다. 삼 번 박진영 선수가 연이틀 선행 승부에 주력했는데 완급 조절에 실패하면서 다소 아쉬운 모습 보였지만은 삼 번 박진영 선수, 아, 타점만 제대로 잡아 나간다면 십일 초 초반으로도 충분히 끌고 갈 수 있는 선수입니다.
네네. 네네.
또한 이번 경기 이 번 김민철 선수라든지 사 번 유태복 선수가 서두르는 경주 운영에 나설 수도 있는 편성이기 때문에 상황에 따라서는 저치기 타이밍 잡아 나가면서 우승권 진입까지 노려볼 수 있는 편성인 것 같습니다.
네, 삼 번 박진영 선수 창원팀의 기대주이자 앞으로 창원팀을 이끌어갈 차세대 주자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는데요. 빠른 성장이 기대가 되는 선수입니다. 적응만 제대로 한다면은 한 방이 있기 때문에 요주의 복병으로 충분히, 어, 재기량을 발휘해 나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십사 경주 관심경주 잠시 후에 설명을 드리겠고요. 십오 경주, 어, 육 번 강진남 선수가 강자로 나서고 있는데, 어, 이번 주 컨디션 상태가 그렇게 썩 좋아 보이지가 않습니다. 오 번 김영섭이나, 어, 이 번 우성식 그리고 여기에 칠 번 문영률로 이어지는 수도권 선수들의 반격이 통할 수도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육 번 강진남 선수가 자칫 잘못하면 무너질 수 있다는 점, 무난하게만 간다면은 뭐 삼 번 주석진이나 오 번 김영섭에도 기회가 올 수 있겠습니다만은 이변 가능성도 있다는 점에서 이번 경주 신중하게 접근해 주시고요. 어, 현장 속보를 통해서 권승철 기자님과 제가, 어, 상황에 따라서는 좀 과감하게 들어갈 수 있다는 점도 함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어, 광명 특선급 십사 경주 결승경주 지금부터 자세하게 관심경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특선급 십사 경주 일 번 정종진 선수가 강세로 나서고 있는데, 어, 기대주였던 황승호 선수는 어, 사실 낙찰당했고요. 또한 강력한 라이벌이, 라이벌이라고 불렸던, 어, 이, 그 이영구 선수 같은 경우는 아예 차고에 밀리면서 태만이 실격을 당하는 이러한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어, 공교롭게도 두 선수가 무너지면서 그야말로 큰 배당, 어, 이변이 발생하는 그런 모습을 볼 수가 있었던, 어, 토요일 경주였는데요. 오늘 경주는 일 번 정종진 선수를 중심으로 해서 그렇기 때문에 후차권이 지금 난타전입니다. 정혜민, 양승원, 이욱동, 황준하, 강준영, 정정규 누구든 들어갈 수 있는 그런 상황. 결국 일 번 정종진의 간택을 받는 선수가 입상권 진입에 성공할 가능성이 높다고 보여지는데, 공연님 어떻게 보십니까? 일 번 정종진의 선택, 최종 선택은 누굴 챙길 가능성이 높다고 보십니까?
예, 뭐 정종진도 상당히 좀 생각이 많을 것 같습니다. 충청권 선수들이 시속감은 좋은데 그렇다고 또 수도권 선수들 배제할 수 없는 상황이라는 점에서 상당히 좀 정종진도 고민이 많이 될 것 같은데, 이런 편성이라고 한다면 그래도 지역 간 대결을 생각한다면 좀 더 쉽지만은 쉽, 쉽지 않을까 생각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네네.
아무래도 정종진이 수도권 연합 세력들 챙겨 나갈 가능성이 상당히 높을 것 같은데, 최근 들어서 그야말로 이번 정혜민이 어, 일취월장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전일도 이영구를 박살을 낼 정도로 컨디션 몸 상태 살아나고 있어요. 더군다나 발주 대치가 상당히 좋았고, 항상 정종진이 입장에서는 정혜민을 활용해 나갔어요. 활용만 당하고 고전했었던 정혜민이라는 점에서 화끈하게만 챙겨만 준다면 정씨들의 완승 충분히 가능한 만큼 일 번과 이 번의 전략적인 연합을 한번 경제 중심으로 가져가보자는 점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네, 일 번과 이 번, 어, 두 명의 선수의 전략적인 연합, 앞으로 또, 어, 수도권의 차세대 주자이기 때문에 더욱더 일 번 정종진 선수가 챙겨나가지 않겠는가, 이러한 예상을 가져볼 수가 있겠습니다. 다만, 어, 일 번 정종진 선수가 이 번 정혜민을 앞선에 두고 저치기를 쏘거나 많은 자신의 추입을 성공시켰을 때 후빈을 쫓을 만한 선수를 한 명 찾아야 되겠는데, 나기는 어떻게 보시-, 보십니까? 일 번 정종진의 뒤를 마크할 선수는 누가 있다고 보십니까?
네, 일단 일 번 정종진 선수가 계양팀에서 훈련을 하고 있기 때문에 팀 선배인 사 번 이욱동 선수를 아, 무시할 수는 없는 상황인 것 같습니다. 뭐 초주 부담 덜어줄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아, 초반부터 사 번 이욱동 선수가 일 번 정종진 선수의, 선수의 뒤를 확보해 나갈 수 있는 상황인 것 같습니다.
네.
이 번 정혜민 선수가 잘만 가지고 완급만 적절히 조절해 나간다면 일 번이 이 번을 살짝 넘어서겠지만은 이 번이 긴거리 나서다 종속 유지에 실패하게 된다면은 일 번이 사 번까지 충분히 불러들일 수도 있는 편성인 것 같습니다.
네, 일 번이 사 번까지도 불러들일 수 있는 상황. 이번 주 사 번 이육동 저치기 승부까지 소화하면서 최상의 컨디션을 발휘하고 있는 사 번 이육동 선수. 어, 오늘 경주도 일 번 정종진 선수를 집중적으로 공략하면서 후미를 집중적으로 마크하면서 선두권 진입에 나설 수 있지 않겠는가. 일, 사 경주권은 차선책 정도로 노려보실 필요가 있겠습니다. 정리를 해드리겠습니다. 기본은 일 번, 이 번, 일 번, 사 번 이렇게 두 방을 적극적으로 이번 경주 추천드리면서 삼복승에서는 정종교라든가 삼 번 양승원, 오 번 황준하 선수도 가능성이 있다는 점을 감안하시면서 조금, 어, 변수 가능성까지 삼복승은 대처를 해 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어, 이렇게 특선급 십사 경주 관심경주까지 살펴봤습니다. 저희는 내일 육육사공 현장속보, 육오사삼 현장속보, 케이알레이싱 경륜 현장속보를 가지고 여러분들과 현장에서 다시금 호흡을 맞춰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내일 현장에서 좋은 모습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승부 있는 선수, 컨디션 좋은 선수 확실하게 챙겨드리겠습니다.
고배당 킬러로서의 면모 확실히 보여드리겠습니다.
챙겨드리겠습니다.
보여드리겠습니다.